오늘 말씀은 욥기 사십일 장에서 사십이 장, 말라기 삼십사 장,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인류의 이야기 전체를 압축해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위엄, 인간의 회복, 그리고 영원의 완성. 먼저 욥기 사십일 장에서 사십이 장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리워야단의 위엄을 보여주시며 말합니다. 너는 이 창조 세계의 깊이를 이해할 수 있느냐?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그리고 욥은 마침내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을 귀로만 들었으나 이제는 눈으로 배움나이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욥의 삶은 배로 회복됩니다. 다음으로 말라기 삼십사 장. 하나님은 정결의 불로 백성을 새롭게 하시고 온전한 십일조에는 하늘 문을 열어 복을 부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마지막 날에는 악은 불타 없어지고 의로운 자는 떠오르는 태양처럼 빛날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와서 마음과 관계를 회복시킬 것이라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이십이 장 성경 전체의 절정. 새 하늘과 새 땅, 눈물을 씻기시는 하나님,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는 곳. 생명수 강이 보좌에서 흐르고 어린 양의 얼굴을 보는 나라. 이곳이 우리의 영원한 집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이 한 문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회복하시고 결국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이끄신다. 그러니 흔들리지 말고 그분의 때를 믿고 기다리십시오. 우리의 마지막은 눈물이 아니라 영원한 기쁨입니다. 원문 말씀을 보시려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코멘트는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말씀과 함께 살아가요. 복 받으실 겁니다. 일 년 동안 함께해준 구독자님들께 감사합니다. 성경 읽기는 멈추지 않으며 다시 내일부터 일 일차 시작합니다. 오직 성경으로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갑니다.